사십 대 이후에도 동안 미모 유지하는 여자의 다섯 가지 습관. 이 영상은 하버드 의대 피부과 연구, 미국 피부과학회 AAD 및 일본 장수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녀들, 그 비결은 뭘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좋은 일만 생기실 겁니다. 첫째, 매일 이것만 마신다. 미국 피부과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이 리터 이상 물을 마시는 사람은 피부 탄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합니다. 특히 따뜻한 물, 녹차, 콜라겐 함유 음료가 동안 피부 유지에 탁월. 둘째, 설탕을 멀리한다. 당은 피부 노화의 주범. 당화 현상으로 주름과 탄력 저하가 빨라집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면 피부가 탱탱해지고 칙칙함이 사라집니다. 셋째, 매일 삼십 분 이상 땀을 흘린다. 일본 장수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실제 나이보다 십 년 이상 어려 보입니다. 특히 요가, 필라테스, 빠르게 걷기 등 유산소 운동이 피부 혈류 개선에 도움됩니다. 넷째, 유브이 차단제는 삼백육십오 일 필수. 미국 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만으로도 피부 노화 속도가 이십사 퍼센트 감소합니다. 비오는 날, 흐린 날도 반드시 바르는 게 동안 미모의 비결. 다섯째, 표정 관리를 철저히 한다. 주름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반복적인 표정 습관. 미소를 유지하고 인상을 찌푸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동안 미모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동안 미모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꾸준한 관리가 답입니다. 당신이 실천하는 동안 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MOMORAMYEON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